블로킹 위치를 흔들어 놓겠다는 뜻이거든요.
네. 지금 리시브가 된다면 충분히 이제 가운데도 한번 활용해 볼 만한 그런 내용인데요. 이번엔 왼쪽 갑니다.
네.
직선. 이승원 세터가 초반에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고 지금 경기를 풀고 있는데요.
그렇죠. 자, 결국은 물론 문성민 선수가 투입이 된 이유는 어, 팀에서 정신적인 지주이기도 하지만은 이런 중요한 경기에서 문성민 선수가 해줄 수 있는 역할을 기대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확실히 지금 전진 쪽에 나와 있는 진성태가 상대 경기에서 블로킹이 열한 개나 있을 정도로 또 상대 경기에 강해요.
네.
오늘 강한 서브를 넣고 있습니다. 자, 왼쪽 스파이크.
자, 네.
블락아웃 득점, 분위기를 뺏어오고 있는 캡틴문 문성민 선수입니다.
그렇죠. 문성민 선수에게 필요한 것은 바, 반드시 자, 어떤 수비적인 측면보다는 공격을 때려줌으로써 그 흐름을 가지고 올 수 있는 그 파이팅 넘치는 플레이란 말이에요.
네. 지난 이 플레이오프 인상을 구겼던 한 선수 선수의 어, 경기 운영인데요. 최민호의 서브. 자, 범실하지 않고 있습니다. 한 선수의 선택. 자, 오픈 연타로 문성민인데요.
아, 문성민이에요.
아, 득점! 문성민 득점!
그렇죠. 자, 이래서 현대캐피탈은 문성민 선수가 들어, 들어가서 공을 하나 때려주는 이 존재감에 자, 기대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네.
자, 지금 굉장히 어려운 공을 득점으로 때려줬단 말이에요.
사실 문성민이 오랜 시간 코트에 나와 있진 않습니다만 이 한 방이 문성민의 역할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대한항공 지금은 리시브가 된 이후에 찍었던 부분 중에 하, 바로 이 자리였거든요.
네. 과연 강한 서브가 들어올지 모르겠습니다. 자, 컨트롤 서브가 들어왔습니다. 왼쪽 스파이크!
아, 문성민이에요.
연속 득점의 문성민 선수예요.
네. 자, 문성민 선수 사 득점. 아, 거의 뭐 육십칠 퍼센트 정도 때려주고 있는데, 자, 지금도 문성민 선수가 굉장히 빠르게 각을 내면서 때려줬기 때문에 자, 완벽한 블로킹 타임을 만들 수가 없었던 거예요.
네.
그죠?
네. 짧은 노축 서브고요. 아, 전진 수비가 있었습니다. 문성민 선수입니다. 하지만 살리고 있는 정지석, 오른쪽에 가스파 블로킹!
아, 블로킹!
지금은 멋진 블로킹이 나왔습니다.
네. 자, 정확하게 길목을 기다리면서 자, 보세요. 문성민 선수의 블로킹 장점이라면 한 코스를 아, 곧이곧대로 잡고 있는 그런 기다림의 블로킹이거든요.
네.
자, 지금은 위치 선정도 너무 좋아, 좋았고요.
이번 시즌 상대 경기에서 블로킹이 많지 않았던 문성민 선수인데 또 아, 계속해서 좀 애잔한 눈빛으로 주심을 쳐다봤었어요.
네. 네.
문성민의 서브 득점!
어, 득점이에요.
오늘 문성민마저도 서브 득점을 뽑아낸다면은 현대캐피탈의 색깔은 오늘 서브인데요.
아, 그렇죠. 자, 지금도 야, 코스를 바꿀 수 있는 이 대각적에 휘어져가는 각이 굉장히 좋았던 그런 문성민.
시즌 내내 정지석이었습니다.
네.
십팔 대 십입니다. 황승빈 서브 가운데 쪽으로 버팁니다. 왼쪽 다이빙 디그 정지석 스파이크 받아올리는 전광인 타자가 끝냅니까? 자, 끝내지를 못했습니다. 신영석이 받아올리고요. 백토스 문성민 완벽한 조합이었어요.
아, 푸싱이에요. 아, 그렇습니다. 자, 신영석 선수의 이 백토스가 다소 문성민 선수의 큰 공격 폼을 이끌어내기에는 좀 아, 낮은 듯하게 보였지만은 자, 처리가 굉장히 좋았어요.
네,
자, 선택이 빨랐고요.
그렇죠.
그렇죠.
어려운 리시브. 자, 백세 공격인데요.
아, 너...
자, 문성민 선수예요.
네. 아, 지금은 굉장히 공 끝이 굉장히 네트적으로 어, 빠르게 붙어 있었기 때문에 어, 굉장히 부상의 우려가 정말 되지 않았나 이렇게 보일 정도였거든요.
지금 문성민 선수가 잘했 이십사 대 십팔입니다.
네.
그리고 최민호의 서브. 좋은 서브입니다. 직접 강타. 자, 하지만 득점하지 못했습니다. 오른쪽 코이 블로킹으로 세트 마무리 짓고 있는 현대캐피탈의 문성민.
아, 블로킹! 자, 이 세트는 현대캐피탈 공격 점유율을 높게 가지고 가는 세타이기도 하, 하지만은 자, 현대캐피탈도 만만치 않거든요.
네, 파다르의 서브였고요. 하이오픈 다시 한번 넘어왔습니다. 자, 빠르게 튕겨줍니다. C석공 쫓아가나요?
자, 블로킹!
블로킹! 현대캐피탈의 최민호 선수.
아, 이 현대캐피탈의 최민호 선수의 블로킹 득점을 만들어낼 수 있게, 자, 보세요. 자, 곽승석 선수의 공격 때 문성민 선수의 수, 수비가 있었단 말이에요.
네,
자, 지금 최민호 선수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쫓아간 것이
삼십 퍼센트가 넘는 가운데 쪽에 공격을 했었던 이승원 세터와 선수들이기 때문에 아, 지난 이 세트를 잘 마무리 지을 수가 있었습니다.
네.
자, 왼쪽에 문성민 득점.
아, 돌아왔어요.
점수 칠 대 팔입니다.
네. 자, 문성민 선수도 오늘 십 득점, 사십팔 퍼센트의 공격 성공률을 기록을 해주고 있거든요.
이제 점수를 한 점까지 좁혔습니다. 문성민의 서브 득점!
아, 득점!
캡틴 스카이워커스 문성민!
자, 문성민 선수 지금 직선 코스. 역시 오늘 아, 서브의 공략은 곽승석에게 모두 집중 아, 그런 모습을 하는 모습 하고 있죠.
네. 그러니까 정규 시즌 같은 경우는 정지석 쪽으로 많이 갔었는데요.
네.
오늘 경기는 이 곽승석 쪽으로 지금 집중해서 서브를 넣 두 팀의 삼 세트 점수는 십일 대 십일 동점. 김규민의 서브 위에서 받습니다. 오른쪽. 자, 볼을 살립니다. 다이빙 뒤로 살립니다. 그리고 올라가는 볼. 다시 한번 이승원의 선택.
아, 뚫어냈어요.
문성민 득점.
<laughs> 자, 삼 세트의 이 공격의 화두는 문성민인데요. <laughs> 자, 정원희 선수가 커버를 해주고 문성민 선수가 자, 왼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지금의 후위 공격을 포인트로 만들어내줬습니다.
네. 지난 시즌 정규리그 우승을 차지하고 활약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얼마만큼 또 경기 안에 교체가 들어가서 그 선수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 아!
자, 김학민 쪽이 들어왔고요.
자,
득점하고 있는 문성민 선수입니다. 이건 어찌 보면 예상됐던 시나리오인데요.
아, 그렇죠.
이 대 영입니다.
아, 들어왔어요.
서브 득점 문성민 선수입니다. 오늘 문성민 선수가 이렇게 되면 서브 삼 득점이죠.
네. 자, 이 세트에도 어, 문성민 선수의 서브 흐름에 초반부터 치고 나갔던 현대캐피탈이었거든요.
네. 오늘 경기 이승원의 서브. 자, 리시브 눌리죠. 자, 다음 기회 노리고요. 찬스볼입니다. 현대 찬스볼. 받아올리는 백광현, 반대편은 대한항공 여오현. 하이볼.
아!
자, 다이빙 뒤로 살립니다만은 터치아웃 됐습니다.
자, 마무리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잡을 수가 있었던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
백광현 선수. 반대로 석점 차에서 이제 두 점 차이로 좁히는 데 효과는 있었던 이번 매치였습니다. 허수범 선수의 서브. 십 점 넘어가고요. 최민호 선수의 득점.
아, 득점!
이러면은 대한항공이 또 몰라요.
네.
진성원의 서브. 수비가 잘렸습니다. 시석권 득점.
아, 네.
야, 빠르게 다시 분위기 뺏어오네요.
아, 그렇습니다.
오늘 양팀 선수들의 경기 집중력이 참 대단한데요.
아, 그렇죠. 어, 뭐 대한항공 선수들도
일 대 십삼.
자, 볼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자, 잘 쏘았어요.
찬스볼! 가스파리니 정광희 맞고 문성민이 마무리!
아, 뚫어냅니다.
묵직한 해머샷을 보여주고 있는 문성민.
자, 왼쪽에서도 공격력이 좋지만 이 오른쪽에서의 공격의 자신감을 충분하게 갖고 있는 문성민. 직선을 정말 잘 공략했고요.
그렇네요.
아, 대한항공 입장에서 정, 찬스가 왔잖아요. 아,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좀 아쉬워하죠.
이십이 대 이십이고요. 한 선수 연결. 자, 어렵게 받았습니다. 여우현의 전달.
자, 터치아웃이죠.
블락아웃 성공.
네.
문성민 어려운 순간이었는데 지금은 득점으로 이십삼 대 이십을 만드는 현대캐피탈.
네. 자, 문성민 선수도 오늘 십칠 득점, 오십이 퍼센트의 공격 성공률. 물론 파다르 선수도 이십 득점, 정광희 선수도 십 득점. 모든 선수가 지금 이 세 선수가 오...
어, 문성민 스파이크 득점.
네.
지금 한 점 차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근소한데요.
네.
그러니까 분위기 싸움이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이번 시즌 정규리그 때 이곳 인천 계양 홈 경기에서 이 승 일 패로 현대캐피탈이 우세한데요. 자, 하지만 지금 점수는 칠 대 구. 현대캐피탈이 두 점을 뒤져 있습니다. 문성민의 서브. 자, 한 선수가 블로커를 확인했습니다.
야, 됐어요.
받아올렸고요.
아, 들어왔습니다.
코트 안쪽 문성민 득점.
자, 이거 정말 대단한 거예요.
캡틴의 득점.
그렇죠. 야, 이건 공격을 해서 각을 만들어내는 것도 쉽지 않은데요. 자, 김규민 선수의 공격이 굉장히 좋았고.
이야, 이건 약간 행운성도 있었네요.
그렇죠.
못 맞고 튕겨 올라온 볼을 캡틴 스카이워커스 문성민의 득점으로 팔 대 십삼 대 십입니다. 신영석의 서브.
아, 들어왔어요.
서브 득점! 쐐기를 밟는 신영석 서브 득점! 십사 대 십으로 챔피언 결정 일 차전의 매치 포인트.
그렇죠.
아, 그 암시가 현실이 되나요?
그렇습니다. 자, 놀라우리만큼 그 힘은 정말 강한 모습입니다.
십사 대 십입니다. 위기에 몰려있는 대한항공. 경기를 끝낼 수 있는 포인트가 나옵니까?
자, 득점이에요.
경기 끝났습니다. 극적인 역전승을 거두는 원정팀 현대캐피탈 십오 대 십으로 경기 승리.
자, 첫 세트의 초반의 흐름을 정말 시, 아, 힘겹게 이어갔던 현대캐피탈이었고, 그 이후에 정말 점수를 쫓아가면서 첫 세트를 굉장히 박빙으로 끌고 왔었잖아요.
네.